안녕하세요, 파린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제주도에 이사 온 지 한 달이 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을 한번 보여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가 바로 저희 집의 신발장이에요. 이렇게 보이시면 저기 밑에 신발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가 저희가 방 2개짜리라서 이렇게 주인분께서 수납장들을 좀 많이 마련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발도 이쪽에 넣어놓고 그 옆에는 저희 운동용품 같은 것들을 넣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주방인데요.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기본 옵션이 있는 집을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저 냉장고랑 저기 전자레인지는 여기 원래 있던 거고요. 여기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요리할 때 이게 닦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예전부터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를 하고 싶었는데 확실히 불 맛은 안 나는데 그래도 이렇게 청소하고 하는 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사 오면서 여기랑 인테리어 맞춰서 식탁을 구매했고 여기 소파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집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gasps> 보이시나요? 와, 이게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바다 view인데요. 여기가 방 2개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는 저기 보시면 바다가 너무 예쁘게 잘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서 보이면 보이시죠? 이 view를 매일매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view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TV. 여기 TV도 여기서 원래 기본으로 있던 옵션이고, 여기 보시면 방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 집에서 제일 그나마 좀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 세탁실이에요. 이게 세탁실이 원래 그냥 저희가 지금 커튼으로 가려져 있는데 보이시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뚫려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봤을 때 미관상으로 좋지 않아가지고 제가 다이소에서 저 봉이랑 커튼이랑 구매해서 이렇게 가려줬는데, 그래도 다행히 그 세탁기는 원래 기본으로 있었고 건조기 사이즈가 저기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넣어놓고 쓰고 있어요.
여기 세탁기 옆에는 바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은근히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각종 생필품이나 아니면 그 공구들을 여기 안에다가 넣어놓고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가시면 그냥 저희 일반 화장실이 있어요. 저희가 화장실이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뭐 별거 없죠? 이제 옆으로 가면 저희가 이제 방 두 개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방은 저희 아이 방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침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침대 밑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 장난감들을 여기 안에다가 넣어놓고 수납하고 있고, 여기는 아이 책상이고, 여기 아이 장난감 조그맣게 있고 책도 있고, 그리고 아이 옷이랑 제 화장대, 이게 저희 화장품 전부인데 이렇게 이걸로 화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view가 짜라란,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한라산이에요. 이 한라산이 저희 집에서 이렇게 딱 보여가지고 앞에는 바다가 보이고 뒤에는 한라산이 보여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산은 고근산이라고 하는데 이 고근산도 같이 보여가지고 되게 누워서 밖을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view가 보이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옆에 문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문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에요. 저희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 살짝만 보여드리자면 짜잔! 이렇게 여기 연결된 문이고요. 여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아이 책상이 있고, 여기 이 상자 안에는 저희 드라이기 같은 거나 고데기도 있어가지고 여기 앉아서 머리 말리고, 아무래도 방이 두 개다 보니까 <laughs> 한 곳에서 이것저것 하는 편이에요. 이제 남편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도 view가 좋아요. 여기도 보면은 고근산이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남편이 그냥 작업할 때 사용하는 컴퓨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에 저희 웬만한 옷들을 다 집어넣어 놓고 있고요. 여기는 뭐 남편 옷들, 그리고 요 매트는 저희가 침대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요번에 이렇게 샀어요. 되게 두꺼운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남편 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제 이 내부는 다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제 내부를 보여드렸으면 이제 바깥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방 2개짜리 집이지만 외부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창고로 가볼 건데요. 여기가 저희 창고 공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창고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방이 두 개라서 이렇게 물건 넣을 공간이 좀 부족한데, 여기 창고에다가 저희가 지금 사용하지 못하는 물건들이나 아니면 이런 자전거 같은 용품들을 두면서 되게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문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짜자잔! 여기가 바로 저희 테라스 공간이에요. <gasps> 여기 보시면 저희 테라스에서도 바다가 보여요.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 이렇게 넓은 공간이 되어 있어요. 문 닫힌다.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지금은 되게 추워서 사용할 수 없지만 나중에 여기서 고기도 한번 구워 먹으려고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라산 엄청 잘 보이죠? 네, 한라산 view가 보이는 집에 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되게 집에만 있어도 굉장히 어디 나온 것 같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화단도 있고요. 전체적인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리고 물놀이도 하고 그러려고 해요. 여기가 저희 층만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 다시 저희 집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저희가 집이 방 2개짜리여도 이렇게 베란다랑 창고 공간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저희가 연세를 보증금 1,000만 원에 1,200에 계약을 해가지고 되게 그래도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은 곳을 계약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희 집입니다. 안녕!